아, 안녕하세요. 타일러 윤입니다. 그 오늘 그 자고 일어났는데 아, 얼굴이 많이 붓네요. 음. 자고 일어났는데 문득 하나가 생각이 났어요, 요즘에. 그래서 갑자기 카메라 켰습니다. 음, 하자에 대한 얘기인데 한번 들어보세요. 그 우리 제가 떠붙임을 많이 이야기하는데 어, 떠붙임을 떠붙임과 공통된 사항에 우리 압착이라고 하죠. 우리 그 압착을 사용하는데 우리 육백에 육백 어, 포세린 타일을 붙이는데 많이 사용하는 우리 접착제에 대한 관한 얘기예요. 우리 소비자분들도 그렇고 어, 우리 뭐 지금 그런 제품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어, 주의해야 될 사항이라든지 그런 어떤 효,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되는 어떤 그런 것들을 문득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한번 음, 카메라를 켰어요. 한번 가볼까요? 음, 뭐 예고 없이 가는 거라 음, 아이고 이거 왜 라이트가 켜져 있어? 예고 없이 가는 거라 그냥 한번 해볼게요. 음, 일단 라이트를 끄고, 자, 우리 접착제가 있어. 그쵸? 음, 접착제. 접착제가 있는데 제가 어, 떠붙임을 할 때나 똑같이 설명했을 거예요. 우리 어, 물이 흡수돼서 충분한 시간을 줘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건데, 왜냐하면 절대 건조 상태라, 절대 건조 상태예요. 이 포대 안에 들어가 있는 우리 이 알갱이들이 뭐 수억 개, 수만, 뭐 수십만 개, 뭐, 뭐 그런 어떤 알갱이들이 완전 절대 건조 상태, 그 통 안에 놓고 계속 돌려요. 돌려서 돌리고 돌리고 백 도씨 이상의 통 안에 놓고 계속 돌려서 어, 수분을 다 증발시킨 다음에 넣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문제라는 거지. 우리는 이게 우리 떠붙임뿐만 아니라 떠붙임뿐만 아니라 우리 사용하는 어떤 아덱스나 그다음에 뭐 케라, 플렉시 뭐 이런 거, 어, 이태리제, 그다음에 드라이픽스라든지 국산 쌍곰 제품이라든지 다 똑같아요. 근데 요즘 겨울철뿐만 아니라 뭐 요즘에 제가 뭐 이렇게 현장에서 어, 이렇게 경험했던 거예요. 이렇게 질문이 와서 어, 뭐냐면 통에 섞어서, 통에 이렇게 섞어서 교반을 했는데 어, 형님 이거 물이 약간 뜨는 것 같아요. 약간 이상해. 어, 몽글몽글하고 우리 두부, 순두부 같이 몽글몽글하고 어, 물이 위에 살짝 뜨는 거야. 음. 근데 좀 이상한 거지. 그렇게 쓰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 포세린 타일에 자기질 타일 흡수율이, 자기질 타일의 흡수율이 낮은데 이렇게 물이 둥둥 뜨는 접착제를 쓰면 나중에 퍽 떨어져 올라오겠죠. 점성이 없잖아요. 그렇죠? 우리 점도가 없는 어떤 접착제를 쓴다면 어, 어, 하자날 확률이 많겠죠. 물만 증발하고 점성이 없으니까 예, 붙질 않겠죠. 예. 점착 조건이 형성이 안 되잖아요. 음? 근데 그냥 대충 교반하면 안 되고, 어, 그렇다고 이게 과연 어, 일단 불량일까? 유통기한을 확인해봤더니 유통기한은 괜찮아요. 그럼 뭐야? 교반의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교반의 문제, 교반 시간의 문제. 어, 절대 건조 상태의 어떤 이런 제품들은 충분히 얘네가, 어, 이 분자, 입자, 입자라고 설명할게요. 입자 하나하나가, 죄송해요, 이게 안 나오네요. 입자 하나하나가 물을 충분히 머금을 때까지 교반을 해줘야 돼요. 얘 다 시멘트, 시멘트 기반이에요. 우리가 지금 어, 폴리머 계열이라 그러잖아요. 폴리머. 폴리머 계열이라고 하는데 폴리머 계열일 뿐이지 폴리머 성분이 포함됐을 뿐이지 기본 베이스는 다 시멘트예요. 예, 포틀랜드 시멘트, 시멘트 베이스예요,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떠붙임에 대한 그 접착제나 우리가 압착에 대한 접착제나 기본 원리는 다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서도 지금 어, 미스한 부분이 음, 믹싱, 교반, 예, 교반한 시간, 그 꼼꼼하게 더 교반해 줬어야 되고, 설명서 보면은 어, 삼 분에서 뭐 오 분 이상 꼼꼼하게 교반하고 텀을 둬요. 어, 텀을 둔 다음에 어, 다시 교반을 해요. 또 다시 교반을 해요. 이 이유는 어, 똑같습니다. 떠붙임이랑 어, 숙성, 숙성이라고 하죠. 그냥 우리말로 숙성이에요. 그냥 시간을 기다려주면서 어떤 이 절대건조 상태에 어떤 이 입자 상태에서 돌려준 다음에 물이 흡수되는 시간을 기다려주는 거예요. 물이 다 흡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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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흡수돼서 이 알갱이 자체에 물이 다 차서 머금었을 때를 기다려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숙성하면 표면에, 표면과 표면에 알갱이 표면이 잘 섞이면서 예, 점도가 형성이 돼요. 예, 점도가 굉장히 끈적끈적한 점도가 형성이 돼요. 그 시간을 기다려준다는 거예요. 그게 없으면 어, 그것을 기다려주지 않으면 굉장히 치명적이에요. 음, 굉장히 치명적이고 어, 하자율이 높겠죠. 그래서 어, 이게 갑자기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요거 잘 보셔야 되고요. 왜냐하면 우리가 하자의 기준이 뭐 잔손보기는 우리는 잔손보기는 뭐 어디가 조금 뭐 매지가 빠졌어요. 어디가 조금 뭐 이렇게 뭐 들려 올라왔어요. 뭐 이런 거는 괜찮아. 잔손보기는 어? 이거는 어, 광의의 하자라, 하자를 봤을 때 어? 광의의 하자라, 하자가 있어요. 그러면 핵심, 음? 교집합의, 교집합에 의한 핵심 하자가 있는데 핵심 하자의 표, 뭐 제가 봤을 때는 해당이 안 돼. 광의의 하자를 봤을 때는 얘는 잔손보기에, 잔손보기 그냥 조금 매지 하자라든가 조금 뭐 약간 한 장 정도 들려 올라왔어요 라는 거는 잔손보기에 해당되는 거고 핵심적인 하자를 일으킬 수 있는 부분이에요, 얘는. 왜냐면 다 이렇게 썼어. 이 사람은 다 이렇게 썼어. 그냥 대충 돌려갖고 한 열 평을 붙였네? 열 평 다 뜰 수도 있잖아요. 그쵸? 열 평이 다, 다, 다 뜰 수도 있어, 타일이. 그렇기 때문에 어, 핵심적인 하자에 어, 해당이 돼요. 일 차적인 하자. 일 차. 일 차적으로 우리가 교반함에 있어서, 믹싱함에 있어서 어, 이것들을 다 지켜줘야 이 차적인, 삼 차적인 하자의 원인을 판단할 때 얘를 배제시킬 수 있어. 왜? 너 믹싱 잘했어? 삼 분 이상 꼼꼼히 돌리고 점도 확인하고 물이 위로 올라오지 않는지 확인했어? 라는 거. 그럼 일 차적인 하자는 배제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차적인 하자로 넘어가요. 프라이머 잘 칠했어? 프라이머 바닥 먼지 없었어? 어? 그 다음에 온도 어떻게 됐어? 온도. 시공할 때 온도 어떻게 됐어? 시공할 때 온도 마이너스로 안 내려가고 뭐 외출로 해서 뭐 십에서 십오 도 정도 어, 접착제가 얼지 않게 시공을 했어요. 그럼 사 차적인 문제 넘어가요.
시공 후에, 어, 시공 후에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그쵸? 어, 뭐 bakeout을 하기 위해서 뭐 보일러 온도를 삼십오 도 이상 올려놨다든지, 다른 작업자들이 아우 추워, 뭐 필름 작업자들이 와갖고, 어, 분명히 외출로 하라고 해놨는데 필름 작업자들이 와서 무슨 외출이야, 필름이 붙어야지 해서 훈훈하게 막 보일러를 막 떼버려요. 예? 어, 필, 타일 작업 외에 하고 난 직후에, 직후에. 예. 이런 상황은 막을 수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일 차, 이 차, 삼 차를 다 지켜줬어요. 그 다음에 바닥 크랙도 없어. 어? 건축물이 오 년, 십 년 다 자리 잡은 그런 어떤 오 년 이상 자리 잡은 건축물이라, 어, 바닥에 크랙도 없어. 들뜸도 없어. 그러면은 유추해 볼 수 있겠죠. 유추. 예, 합리적인, 예, 근거를 유추해 볼 수 있겠죠. 어, 확실히 매뉴얼에 따라서, 어, 팀 매뉴얼에 따라서 접착제 교반을 잘했고, 그렇죠? 예, 뭐 이런 것들 일, 이, 삼 번을 다 지켰다면은, 어, 나머지 부분을, 어, 협소해서, 협소하게 축소해서 아마 추측해 볼 수 있을 거예요. 그 하자의 원인들을, 바닥의 하자의 원인들을 추측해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접착제에 대한 얘기를 좀 했는데요. 음, 이 교반에 대한 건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자, 저, 다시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 절대 건조 상태에서 자, 습윤 상태로 가요. 습윤 상태라는 거는 뭐냐면 <coughs> 죄송합니다. 음, 기건 상태라 그러죠. 알맹이에 요렇게만 수분이, 겉에만 믹싱을 짧게 하다 보니까 겉에만 요렇게 수분이, 어? 들어가 있는 상태. 이 안에는 건조. 요렇게 이 상태로 믹싱을 해버리면 나머지 물이 흥건해요. 얘, 이 물들이 안에 들어가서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서 이렇게 포화 상태를 유지해야 되는데, 얘 자체가 짧게 믹싱을 윙 돌려버리니까, 어, 표면에만 이렇게 묻어 있는 거야. 그 다음에 바로 사용해버려. 얘를, 접착제를 바로 사용해버려. 바로바로. 어? 그럼 무슨 현상이 일어나겠어요? 이 안에는 그냥 수분이 없다니까. 그냥 빈 가루라니까요. 부스러기 가루. 여기만 묻어 있는 거예요. 여기만. 예. 이거를 전체적으로 다 시공을 하면 나중에 어떤 상태가 벌어져요? 부스러지겠죠. 그쵸? 나중에 얘가 얘만 건조되고, 어? 단단하게 굳으면 뭐야? 안에가 다 부스러기인데. 그쵸? 안에가 다 부스러기예요. 그럼 나중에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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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으면 얘가 밟으면 밟고 바닥으로 밟어. 체중으로 밟어. 나중에 들뜨고 부스러지겠죠. 얘만 비스켓처럼 표면만 딱딱한 애니까. 음, 어떤 우리가 접착제를 사용할 때 어, 굉장히 큰 문제, 어, 굉장히 일 차적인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음, 알아둬야 되고 소비자분들도 알아야 되고, 예, 모두가 다 알아야 됩니다. 자, 이것을 지키고 이런 시스템을 알고 시공을 한 업체라면 일 차원적인 어떤 하자, 들뜸의 하자에서는 배제시켜줘야 돼요. 그렇죠? 프라이머 발랐어. 이 차원적인 거 배제시켜. 크랙, 어, 건축물을 몇, 몇 년 됐죠? 오 년 이상 십 년 됐어. 크랙, 바닥 크랙에 대한 들뜸 배제시켜. 온도, 시공할 때 온도 잘 지켜줬어. 배제시켜. 나머지 사후관리에 대한 어떤 것으로 넘어가겠죠. 어? 축소, 축소, 축소 되겠죠. 그렇죠? 수사선상에서 축소, 축소, 축소 되겠죠. 응? 음, 그런 어떤 이유들을 축소하면서 가는 거예요. 그, 이, 그것을 축소하려면 이런 기본 지식을 알고 있어야지 내가 축소, 축소, 축소해서 그 원인을 파악하고 유추하고 합리적으로 어떤 이야기를 할 수 있지. 이런 것 자체를 모르는데 음, 하자가 났어. 근데 난 그냥 무조건 아니래. 어, 무조건 모르겠어. 난 잘했어. 라고 하면 어, 설득력도 없고 소비자분들도 헷갈리고 나도 헷갈려요. 내가 얘기하는데 내가 헷갈려 버린단 말이야. 그렇죠? 내가 헷갈려. 원인을 모르는 거야. 유추할 수가 없어. 몰라요. 몰라. 근데 최소한도로 시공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습니다라는 어떤 어, 합리적인 어, 설명은 필요하죠. 그런 매뉴얼에 따라서 어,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건 그러나 그 어떤 어, 컨트롤 밖에 어, 컨트롤 밖에 어떤 제가 컨트롤 할 수 있는 능력 밖의 일이 벌어진 것 같습니다. 라고 라도 얘기를 해드릴 수 있어요. 어떤 어, 그런 것들을 기록을 해놓고요. 예, 사진으로 뭐 프라이머 도포라든가 온도 설정이라든가 뭔가 기록을 해놓고 어떤 매뉴얼에 따라서 이런 것들을 관리를 해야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실력이 돼야 음, 어떤 이런 중요한 타일 공정에 있어서 좀 하자율을 막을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서로 어떤 정말 답답한 쳇바퀴 도는 어떤 그런 말들, 어, 책임에 대한 음, 책임이 따르잖아요. 물론 우리는 예, 책임이 따라요. 그렇죠? Responsibility. 야, 몰라. 그냥 막 아침이라. 예, 이거 책임이 따릅니다. 음, 음, 그런 책임에 의해 마지막은 무조건 책임이에요. 예, 책임이에요. 교통사고가 나도 뭐 칠 대 삼, 오 대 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 무조건 책임이라. 어, 어떤 이런 것들이 어, 과정, 프로세서 과정에 의해서 기록되고 어, 이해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기초적인 겁니다. 가장 일 차적인 거라서 머리에서 번뜩 생각이 났어요. 우리가 간혹 착각을 해요. 떠바리랑 압착은 다른 거다. 떠바리, 압착 베이스가 똑같아요. 어떤 이 접착제를 사용하는 베이스 자체가 원리가 똑같기 때문에 그걸 이해를 하셔야 돼요. 예. 얘가 뭐 성능이 좋다고 뭐 특별한 어떤 것들이 들어가 있진 않아요. 베이스는 똑같은 베이스이기 때문에 어, 폴리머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그 다음에 뭐, 어, 주사라든지 뭐 탄성에 영향을 주는, 어, 탄성에 영향을 주는 어떤 성분이 더 들어가 있어서 성능이 더 좋긴 하지만 어떤 다른 공법의 어떤 접착제지만 베이스는 똑같다는 거예요. 예, 물과 반응하는 어떤 그, 그런 어, 베이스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 요거는 아마 그냥 대충 들어도 어, 어떤 내용인지 머리에 빡빡 꽂히실 거예요. 이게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떠바리 강의를 좀 더 보고 오시면 아마 이해가 가능하실 겁니다. 자, 오늘 급하게 어, 자다 일어나서 <clears throat> 자다 일어난 지 십 분도 안 됐는데 <clears throat> 그냥 얘기를 해드렸어요. 머리에 생각나서 중요한 얘기 같아서 오랜만에 이렇게 카메라를 켜고 떠들어 봤는데 음, 다음에도 종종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예. 저희도 뭐 실수를 많이 합니다. 실수를 많이 하고 현장에서. 근데 매뉴얼이라는 거는 분명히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나 혼자 알고만 있다고 해서 아, 너 왜 이렇게 했어? 다음에 이렇게 하지 마라고 하는 게 아니라 뭐 널리 알리고 같은 매뉴얼을 만들고 음, 그 매뉴얼들이 어떤 평준화를 이뤄야 어, 음, 좀 좋은 환경을 제공하고 인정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잘못된 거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제가 잘못된 정보는 아니고, 예, 이거는 확인된 거고, 어차피, 어, 이렇게 이런 물리적인 어떤 그 반응들이나 이런 결과들이나 무조건 이건 시공자들이 알아야 되는 부분이라서, 예, 제가 뭐 허구를 떠드는 것도 아니고요. 예, 이런, 이런 부분들은 경험에 의해서 수십 년을 통해서 알 수도 있지만 평생을 모를 수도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 뭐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예, 발전적인 부분, 발전적인 방향으로 나가기 위해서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다음 시간에는 또 뭔가 언제일지 모르지만 머리에서 생각날 때 한번 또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예, 내일부터 저도 시공에 들어가는데 오늘 정신 차리고, 어, 내일부터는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